오, 맛있을 것 같아. 이런 비주얼의 국수는 저도 태국에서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음, 맛있어 보이죠? 아까 찜통에 이 그릇째 찌더라고요. 이거 돼지고기인데 이렇게 뜯을 수 있어요. 요것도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와, 이거 보세요. 아, 맛있네. 아, 비 오는 날 딱이다. 음, 어, 잘 왔네, 잘 왔어. 비가 멈출 생각을 안 하네. 멈출 생각을 안 해. 일반적으로 태국 우기 때 보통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어, 근데 깐차나부리는 계속 오네. 비야 그만 와. 왜 그래? 어, 비 그쳤다. 제가 현재 묵고 있는 깐차나부리 마칸 리조트 호텔에서 차량으로 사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네. 어, 호텔 괜찮아. 위치도 괜찮고 컨디션도 괜찮고. 어, 여긴가 보다. 주차를 따로 할 수 있나? 어, 이쪽에다 주차하면 될 것 같아요. 도착? 딸라째제에 도착했습니다. 천천히 구경해봐요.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사 먹어요. 유후! 아, 망고밥. 망고. 오, 저렴하네. 어, 사이크록. 오, 사이크록. 이거 엄청 큰데 이십오 밧이다. 저렴하다, 이게. 이게 반찬 가게도 이렇게 있네요. 야, 이거는 우리나라 닭볶음탕 같다. 그쵸? 어, 맛있어 보이는 이 볶음면 종류들. 음, 파시유, 팟타이, 오징어도 팔고 있고, 빵도 있네. 태국에서 이제 빵을 카놈빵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빵, 카놈빵. 와, 이거 오리다, 오리. 오리덮밥인가 봐요. 뭘 먹으면 좋을까요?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어, 이게 무슨 튀김 종류인데, 이거 뭐였더라? 아니 리와가 알아요,
กุ้ยช่ายทอด ยี่สิบบาท ใส่ถุงไหมคะ มีน้ำจิ้มใส่ไปเลย
타오라이캅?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아, 마이땅, 마이땅. 어, ใส่นิดหน่อย 아, 마이, ใส่นิดหน่อย 네, 이십 밧.
หรือว่ากลับบ้าน หน่อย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생긴 거는 우리나라 파전 튀겨놓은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음, 음, 맛도 파전이랑 비슷해. 그 비가 와서 그런지, 어, 여기 땡기네. 아니, 막걸리 땡긴다, 막걸리. 음, 알아요, 알아요. 두께는 좀 두꺼운 편인데 튀겨가지고 바삭바삭해요. 딱 파전 느낌입니다. 맛있어요. 음.
좀 낫네. 음, 술안주로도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술안주라고 말하는 것들은 맛있는 음식입니다. <laughs> 맛있는 음식 이꼬르 술안주. 음, 음, 다 먹었어요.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อร่อยมาก. 요건 또 뭐예요? หมูทอด인 것 같아요. หมูทอด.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 여기는 탕후루인가? เผ็ดไหมครับ เผ็ด? Spicy? 아, not spicy. 오, 오 주셨어요. 오, 오. 이렇게 생겼어요. 샤인머스켓 같은데 먹어볼게요. 음, อร่อยมาก. <laughs> 소스가 뭔가 좀 감칠맛을 돌게 하는 그런 맛이네. 음, เท่าไหร่ครับ?
No, for you.
음, <laughs> 공짜는 아니지. 에이, 에이. 공짜로 주시면은 미안하죠. 아, 이게 십 바트라고 적혀져 있는 것 같은데.
Okay, thank you.
아, 가끔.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어, 깐차나부리 야시장. 아, 정이 있어요. 정이 있습니다. 어, 시식하라고 이렇게 주셨는데, 에이, 그냥 먹으면 안 되죠. 야시장에 이제 먹거리가 꽤 많이 있어요. 와, 꽁파오네. 새우 맛있겠죠? 꽁파오. 실한 새우가 한 여섯 개 들어있는데 백 바트라고 하네요. 이게 제이제이 나이트 마켓이 뭐 그렇게 사이즈가 큰 것 같지는 않은데 먹거리 종류가 꽤 있어요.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저렴해요. 저렴해. 이거 우리 동네에 이거 한 봉다리 삼십 바트인데 여긴 저렴하네. 음, 요거는 부속고기, 돼지고기 부속고기, 돼지고기 귀, 이거는 혀. 이런 것도 이제 소주 안주죠. <laughs> 음, 디저트 종류도 팔고 있습니다. <laughs> อร่อยมาก ข้าวมันไก่ ข้าวขาหมู. 예, 윤기 잘잘이죠? 아, 맛있겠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다 둘러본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오픈을 안 했네요. 이쪽은 이제 의류, 패션, 뷰티 쪽인 것 같은데 오픈을 안 했어요. 여기가 다 패션 뷰티인데 여기 다 열면은 꽤 볼만할 것 같은데 아쉽네요. 지금 나오셨나 봐. 비 그치고 지금 나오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막 옷가지를 꺼내 놓으시네. 딸랏 제제는 이렇게 해서 다 둘러본 것 같아요. 나머지 한 군데 더 야시장, 네, 둘러보도록 해요. 네, 아, 깐차나부리를 대표하는 두 번째 야시장에 도착했어요. 이 시장의 이름은 딸랏 깐차나부리, 깐차나부리 야시장이에요. 음. 자, 이런 모습입니다.
좀 전에 봤던 제이제이 야시장이랑은 조금 사뭇 다른 느낌이죠? 제가 볼 때 여기는, 여기는 기획형으로 만들어진 야시장이 아니라 시간이 만들어낸 자연 발생한 그런 야시장인 것 같습니다. 어, 방콕에서도 조드페어 야시장이라든지 후아뭄 야시장이라든지 딸라 로파이 야시장, 예, 이런 야시장들은 기획형으로 만들어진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딸라 후에쾅 이런 시장들은 자연 발생한, 자연적으로 태생한 그런 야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깐차나부리 야시장이 훨씬 더 사이즈도 크고 뭔가 많네요. 지금 골목골목이 보이는데 이런 골목골목도 다 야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선택장이 오네. 식당마다 이렇게 테이블이랑 의자가 구비되어 있어가지고 식사를 야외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이쪽에도 식당이 엄청 많이 있고요. 이 골목 안쪽에도 또 엄청 많이 있습니다. 지금 골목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말랭. <laughs> 투리안도 팔고 있고요. 먼통이라는 품종이네요. 두리안 종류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타이 디저트. 딸라 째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집약적으로 돼 있어서 구경하는 게 굉장히 조금 약간 용이했다면은, 여기는 굉장히 좀 산발적으로 굉장히 넓은 지역이 야시장으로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네, 뭐 구경하는 재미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매력이 조금 서로 다른 것 같습니다. 뭘 먹어볼까요? 태국의 야시장 그런 대표 메뉴도 조금 유행을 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방콕에서 조금 유행했던 그런 야시장 어, 음식 메뉴들 어, 예를 한번 들어드리면, 꿍탕이라는 요리가 한때는 굉장히 좀 유행했었습니다. 그 해산물을 바켓스에 넣어가지고 테이블 위에다 종이 깔고 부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집어먹는 그런 스타일의 음식이었는데 한때 유행했었고, 또 baby pork rib, pork rib도 좀 유행했었고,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유행했던 야시장 메뉴가 랭셉, 그 돼지고기 등뼈, 등뼈를 매콤하고 시콤하게 이렇게 양념한 태국식 돼지고기 등뼈 요리, 요것도 굉장히 좀 유행을 했었고요. 여러분들 태국 여행 오셨을 때 여러분들의 최애 어, 야시장 음식은 뭐예요? 아, 여기 터미널이구나. 헌송 깐차나부리 버스 터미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야시장이 형성이 됐네요. 깐차나부리 버스 터미널. 예, 여기가 이제 버스 터미널이네요. 그렇지. 먼 길 떠나기 전에 식사 든든하게 하고 가야 되잖아요. 이런 터미널 근처에 이런 시장들 잘 형성돼 있죠. <laughs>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뭘까요?
삼십 밧, 오십 밧 뭐 이렇게 팔고 있는데 이거 뭘 것 같아요? 저 실타래 같이 생긴 건데 <laughs> 어, 이거 어, 그런가? 와, 야, 깐차나부리 인심이 좋다. 이게 먹어보라고 또 주셨어. 예, 안에 이제 실타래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게 설탕으로 만든 거예요. 태국식 뭐라고 할까요? 솜사탕? 예, 솜사탕 맛입니다. 아, 먹어볼게요. 수많은 지역들을 돌아다녀 봤는데 야시장에서 이렇게 그냥 선뜻 먹어보라고 시식해보라고 주시는 분들은 나 처음이야. 깐차나부리. 깐차나부리 인심 짱! 음? 코코넛 향이 굉장히 은은하게 퍼지면서 달콤한, 달콤한 맛입니다. 케밥처럼 요거는 뒤에서 이제 사장님이 또 만들고 계세요. 음, 맛있다. 저 전병에 싸먹는 겁니다. 아, 실패하셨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는 또 많은 분들 계신데 뭘까요? 초밥이네요, 초밥. 초밥 가격은 뭐 칠 밧, 십 밧, 오 밧 뭐 이러네요. 근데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또 내리고 있습니다. 깐차나부리 날씨가 중이 여중생 마음처럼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아, 근데 너무 광범위해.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일로 가볼까요? 어, 다른 골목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없네요. 밝은 빛을 향해. 저기 앞에 반짝반짝한 곳까지 빨리 가봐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아까 맨 처음에 왔던 거긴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것 같아요. 처음에 왔던 곳입니다. 맞지? 어, 맞네. 한 바퀴 돌아서 왔네요. 여기서 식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비도 피할 수 있고 앉아서 먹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뭐가 좋을까? 여기서 메뉴를 선택합시다. 냉셉이네요. 네, 저는 이거 너무 매워가지고 잘 못 먹어요. 어, 여기는 카우똠 파네요. 카우똠. 카우똠은 아침에 먹으면 맛있죠? 요거 이제 바나나 튀김 꾸아이탑. 음, 이것도 맛있어요. 여기 또 많이 계시네. 여기는 뭘까? 빵. 빠다빵인가 봐요. 인기 좋네. 빠다빵. 비가 추적추적 와가지고 뭔가 좀 따끈한 국물 요리를 먹고 싶은데, 어, 여기 손님 많네? 여기 뭐 파나? 여기 손님 많잖아요. 많이 계신다. 쌀국수 파네요. 쌀국수. 난 면 참 좋아하는데 국물 한번 봅시다. 국물. 오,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이거 뭐지? 오, 이거 맛있어 보인다. 아니 아라이나 갑? 꾸이띠야무 차이마이? 오, 이거 먹어야 되겠다. 어, 비주얼 좋은데? 비주얼 좋죠. 오, 오, 맛있을 것 같아. 아니, เผ็ดไหม?
เผ็ดได้ไม่เผ็ดได้ครับ
어, 어, เอาไม่เผ็ด นั่งที่ไหนนะ 아, ครับ ครับ. 이 돼지고기를 이 그릇에 여기 솥에서 찌네요. 많은 분들 식사하고 계신데 저도 여기서 먹읍시다. 시장 오면 기분 좋아요. 오늘 비 와서 날씨 시원하네요. 오, 바로 나왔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나왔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비주얼의 국수는 저도 태국에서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음, 맛있어 보이죠? 네, 잘 먹겠습니다. 무댕이라고 하는 돼지고기 들어가 있고, 물만두도 한 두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삶은 계란 반 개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똠양 국물. 꾸이띠아오 똠얌 무. 구수한 고기 육수 국물인데 살짝 시큼하고 매콤하고 매력있죠. 꾸이띠아오 똠양. 음, 아, 맛있네. 아, 비 오는 날 딱이다. 음, 어, 잘 왔네, 잘 왔어. 음, 이거 돼지고기인데 보이시나? 가까이서 보여드려요. 아까 찜통에 이 그릇에 찌더라고요. 이거 돼지고기인데 이렇게 뜯을 수 있어요. 요것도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와, 이거 보세요. 와, 기가 막히다. 그죠? 고기 양이 많은 거야. 안에 들어가는 고명은 합격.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돼지고기랑 밀가루랑 섞어가지고 소세지 같은 맛이네. 소세지. 살짝 분홍 소세지? 그런 느낌. 음, 쫀득쫀득 맛있어요. 아, 좋다. ทำไมคน깐짜나부리 ใจดีมาก. 카메라 들고 있어서 그런가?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인심이 너무 좋으셔, 깐차나부리 사람들. 제가 뭐 카메라 들고 깐차나부리만 와본 거 아니잖아요. 와보라고 이제 시식을 막 이렇게 권해주는 분들은 처음이었거든요. 음, 배고파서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아, 좋다. 와, 국물 좋아.
여러분들 깐짜나부리 여행 오셨을 때 야시장 skip하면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야시장 무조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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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nice. 와. <laughs> 알로이 막. 오, 잘 먹었다. 얼마인지 한번 물어봅시다. น้อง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사십 바. 이렇게 맛있는 국수가 오십 바. 고명 엄청 많이 들어가 있던데 고기. 깐짜나부리 저렴하네. 너무 좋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콤라쿠노. 어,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괜찮은데요? 야시장 두 곳 다 어, 매력이 조금 다른데 두 곳 다 좋았어. 사람 마음이 환대해주고 챙겨주고 그러면은 확실히 이제 좀 기분이 좋잖아요. 마음이 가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공짜 너무 좋아하면 안 되지만 정이잖아, 정. 사람 마음을 굉장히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깐짜나부리네. I love 깐짜나부리.